아름다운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아침밥입니다.
샬롬, 밥 짓는 목사 지성훈 목사입니다. 12월 26일 아침밥 메뉴는 영적 출애굽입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3절부터 18절 말씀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1장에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임을 알려주었던 하나님의 사자가 요셉에게도 나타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한다고 전합니다. 이 구절에는 우리가 읽는 성경에 번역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보라 라는 단어가 13절 앞부분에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지금 일들이 급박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암시해 줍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의 안내를 받아 급하게 이집트로 피신합니다. 이 피신 사건은 헤롯의 악행을 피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5절에 의하면 이 사건은 구약의 선지자 호세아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했지만 온전한 출애굽을 성취하진 못했습니다. 겨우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우상에 물들고 패역한 길을 걷다 결국 포로로 잡혀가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이집트로 가셨다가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시는 사건을 통해 새로운 이스라엘, 즉 새로운 영적인 출애굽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헤롯의 사건을 통해 이집트로 내려가시게 되지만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십니다. 이 일로 예수님은 구약 백성들이 이루지 못한 출애굽을 온전히 이루십니다. 예수님의 여정은 철저하게 언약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약속대로 우리 가운데 오셨으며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구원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에 의해 성취된 것에 감격하며 사는 하루 되게 하소서. 찬송가 248장 언약의 주 하나님 들으면서 함께 중보기도하고 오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합니다. 박사들이 갖고 온 예물을 통해 예수님의 가족은 애굽에서 헤롯이 죽기 전까지 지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하나님께서는 박사들까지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보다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고난의 길처럼 보이고 앞이 안 보이는 길처럼 보일지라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보다 더 완전하며 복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땅을 정복하여 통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 능력은 우리가 성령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 말씀처럼 복음에는 능력이 있으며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바로 승리자입니다. 오늘 들을 찬양은 위클레시아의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심형진의 비 준비하시니, 뉴 제네레이션 워십의 하나님의 숨결이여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주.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주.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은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리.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시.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 우리 함께 걸어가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리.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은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가리 길, 우리 발걸음 그가 이끌어 주시리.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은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리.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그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주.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함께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내 신을 벗고 제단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나라 주 임재 기다립니다. 웃을 쪽으로 내 영 거룩해 하사 하나님 거하실 주의 집 삼으소서. 하나님의 숨결이여 소멸하는 불이시여 태워주소서 나로 온전히 주의 것 될 때까지. 주님 없는 세상 즐거움보다 주가 흘리신 눈물 더 원합니다. 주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하늘 문 열어 지금 나타내소서. 하나님의 숨결이여 소멸하는 불이시여 태워주소서 나로 온전히 주의 것 될 때까지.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이곳에, 주님의 뜻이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임하소서. 하나님의 숨결이여, 소멸하는 불이시여, 태워주소서 나로 온전히 주의 것 될 때까지. 태워주소서 나로 온전히 주의 것 될 때까지.